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유고슬라비아 유저는 시작부터 이탈리아의 노예가 되기를 자처하는 것 같지만 이탈리아는 그딴 거 필요 없이 유고슬라비아를 공격하려고 하고 있군요. 겁에 질린 유고슬라비아는 목숨을 구걸하면서 북슬로베니아를 괴뢰국으로 만들어 방패로 삼는 것 같습니다. 1936년 5월 독일은 안슐루스를 빠르게 마무리하며 오스트리아를 합병합니다. 에스토니아는 내전을 일으켜 사회주의 국가가 되려고 하고 있고 이라크 유저도 내전을 일으키고 가장 먼저 코민테른 세력에 합류하고야 말았습니다. 어쩐지 중국 공산당 유저가 탈주해버렸는데 이런 중국 공산당 유저는 산서군벌을 이기지 못하고 패배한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니 산서군벌에 일본 유저가 의용군을 보낸 게 원인인 것 같군요. 허나 다행스럽게도 중국 공산당을 대신해서 중국 유저가 산서군벌을 항복시켜 합병해버립니다. 중국 유저 혼자서 일본을 과연 막아낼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군요. 1936년 7월 23일 이탈리아가 추축국에 가입하고 이어서 폴란드마저 추축국에 가입해버립니다. 일본을 대신해서 유럽에서 삼국동맹이 결성되어 버렸군요. 나아가 벨기에 유저도 파시즘 루트로 향하기 시작하고 루마니아도 추축국에 가입하면 유럽의 소수 국가들도 추축국 라인을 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에게 노려지고 있는 유고슬라비아 유저는 유럽에서 유일하게 대동아 공영권에 가입해 있네요. 한편 중국에서는 일본과 싸우기도 전에 서북 삼마마저 합병해버리면 전쟁 전에 체급을 먼저 키우고 있습니다. 벨기에 유저는 어쩐지 내전을 끝냈음에도 불구하고 또 내전이 일어나는 억울한 일을 겪고 있습니다. 한편 포르투갈이 브라질을 합병하기 위한 왕실 결혼 이벤트가 떴는데 이런 브라질의 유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르투갈은 왕실 결혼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거 포르투갈과 브라질 유저의 싸움은 피할 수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스 유저는 추축국에 반대하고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요새를 깔고 있습니다. 저 좁은 지형에 요새를 깐다면 열받을 것 같긴 하군요. 예고대로 중일 전쟁이 일어났지만 그와 동시에 인도에서도 내전이 일어나고야 말았습니다. 인도는 파시즘 루트로 향하면서 영국의 권속에서 벗어나려고 하고 있군요. 이 다음으로 루마니아와 헝가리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헝가리 유저 제대로 된 방어조차 못하고 길이 뚫려 있군요. 아무래도 헝가리 유저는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 보입니다. 파시즘 내전을 일으킨 인도는 아니나 다를까 추축국에 가입해버렸습니다. 이로 인해 영국 유저는 인도 파시스트를 제압하기 위해 내전에 개입하게 되어버렸습니다. 브라질에서도 왕실 결혼을 성사시키기 위한 예고된 내전이 일어났습니다. 포르투갈 유저는 브라질 유저의 옆구리에 상륙해 들어오고 있군요. 하지만 브라질도 유저인 만큼 쉽게 끝날 싸움은 아닐 것 같아 보이는군요. 그런데 여기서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전환점이 일어나고야 마는데 이런 미친, 어쩐지 파시스트 인도 유저가 도버는 물론 런던을 점령해버렸습니다. 이어서 추축국에 가입한 인도 유저는 독일을 포함한 추축국 친구들을 전쟁에 호출하기 시작하면 세계대전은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일어났군요. 추축국 패밀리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탈리아, 독일 할 것 없이 개떼처럼 영국으로 몰려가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영국 유저는 기존 병력을 인도로 파견해둔 건지 본토에 주둔한 병력이 정말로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루마니아가 헝가리와 전쟁에서 승리한 것 같지만 지금 그딴 잡국들 볼 상황이 아니니 카메라를 계속 영국에 고정해야겠군요. 하지만 이후 포르투갈과 브라질의 싸움은 결국 포르투갈의 승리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아직 1937년 2월에 불과하지만 대영제국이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져가는 모습을 보게 되고야 마는군요. 급기야 프랑스를 전쟁에 참전시켜 부른 것 같지만 이미 프랑스가 영국을 구원해 주기에는 많이 늦은 게 아닐까 싶군요. 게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들을 수 있었는데 인도가 영국에 상륙한 게 아니라 영국이 인도군의 사단을 뺏어버리고 인도 내전에 참전하는 바람에 영국에 압류당한 인도군이 적대병력으로 도버를 점령했다는 것 같습니다. 그런 어처구니 없는 실수로 인해 영국은 졸지에 자신의 식민지인 인도에게 점령당해버리고 말합니다. 프랑스가 전쟁에 참전하는 바람에 협정은 뜨지 않는군요. 영국은 항복당했고 추축군의 창끝은 이제 프랑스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이후 미국과 스웨덴이 프랑스가 이끄는 연합국에 합류해 졸지에 아프리카 국가가 되어버린 영국은 터키에게 선전포고 당하는 지경에 이릅니다. 이에 터키 또한 추축국에 가입해버리면서 터키는 오스만 제국의 영토를 회복할 각을 보는군요. 영국을 점령한 추축군은 영국을 통해서 프랑스에 직접 상륙할 계획을 꾸미고 있습니다. 결국 아니나 다를까 추축군은 영국을 통해서 대대적으로 프랑스 상륙 공세에 들어갑니다. 남은 영국 해군은 무엇을 하고 있는 건가 보았는데 이런 미친 영국 해군은 지중해 제해권을 잡고 로마를 점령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가만히 잠수하지는 않고 싸우는 건 기특하지만 저럴 병력이 있다면 프랑스를 지켜주는 게 더 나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게다가 프랑스는 아직 분열된 정부조차 제거하지 못했습니다. 아직 37년 상반기에 가까우니 어쩔 수 없는 거겠죠. 내전에서 승리한 인도는 타이까지 넘보기 시작했고 스페인 유저까지 추축국에 가입하자 프랑스는 다중전선에 몰리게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이런 상황에 몰려버린 프랑스는 아니나 다를까 항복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프랑스가 항복해버리자 졸지에 프랑스에 있는 미국 사단이 고립당하게 생겨버렸습니다. 프랑스에 온 미군은 유럽을 탈출하기 위해서 라로셸 항구로 집결하기 시작합니다. 만약 탈출하지 못한다면 미국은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을 것 같군요. 추축군은 미군의 사단을 전멸시키기 위해 맹추격하기 시작합니다. 항구에 모인 미군을 공격하는 데 성공했지만 미군은 가까스로 어느 사단 하나 잃지 않고 유럽에서 철수하는 데 성공합니다. 마치 덩케르크 철수작전을 폐암치는군요. 프랑스도 패배한 지금 유럽의 패권은 완전히 추축국에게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포르투갈 브라질 연합왕국도 결국 결성되어 버렸는데 어쩐지 포르투갈 유저 내전을 겪고 있군요. 추축이 유럽을 통일하는 사이 일본은 아직 중국과 싸우고 있는데 이런 미친 일본군은 74단이 넘는 중국군의 병력을 베이징에 보위하는데 성공해버렸습니다. 그것도 한 사단에 5,000명의 병사들이 있으니 속히 30만이 넘는 병력들이 보위당한 거군요. 결국 수많은 중국인들이 섬멸당하면서 베이징은 일본군 손아귀에 넘어가고야 맙니다. 프랑스도 항복한 지금 연합국의 수장은 미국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래에는 멕시코 유저가 있는데 이런 미친 멕시코 유저는 감히 미국 상륙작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멕시코 유저는 파시즘으로 향하고 있으며 이거 어쩌면 멕시코는 추축국의 아메리카 진출을 위한 발판이 되어줄지도 모르겠군요. 터키는 이집트인이 되어버린 영국인과 진심전쟁을 하고 있고 코민테른은 핀란드를 항복시켜서 자기를 나름대로 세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가 없어지자 추축국은 유럽에서 마음껏 날뛰기 시작합니다. 체코 유저와 그리스 유저가 공격받고 인도는 인도네시아까지 진출해 연합국의 잔당을 처치하고 있군요. 세르비아 유저 또한 추축국의 공격을 받으면서 광기의 저주가 가득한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저 코딱지만한 영토에서 요새를 둘러싸고 올해도 저항하고 있군요. 이집트 침공에 실패한 터키는 오히려 영국군에게 역공당해 본진이 공격받기 시작합니다. 이거 아무래도 다른 추축국 유저들이 도와줘야 할 것 같군요. 일본은 베이징에서 승리를 거두었지만 그 이후로 큰 진전이 없어 보이며 스페인은 포르투갈을 침공하고 있군요. 그런데 갑자기 독일이 72사단이라는 대규모 사단을 대서양 건너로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 목적지가 어디인지 봤는데 이런 미친 이탈리아군이 별도로 아메리카 상륙에 성공해 미군과 싸우고 있었지 뭡니까. 이로 인해 멕시코 또한 추축국에 가입하면서 아메리카 침공에 합류하기 시작합니다. 미군은 멕시코 전선에 병력을 깔아두었지만 멕시코군의 기습 상륙작전은 계획대로 진행됩니다. 결국 멕시코의 기마대가 미국 영토에 상륙하는 데 성공해버렸습니다. 찰스턴을 포함한 미 동부에서도 마찬가지로 멕시코의 기마대가 손쉽게 상륙하는 데 성공합니다. 게다가 태평양 건너 서부에서도 멕시코의 기마대가 출몰하기 시작하고 미국 전선은 그야말로 혼파망이 되어버리는군요. 다행인 점은 미국은 국토방위긴급대책법을 가지고 있고 나름대로 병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캐나다 유저도 정예 로켓포 부대를 동원하며 미국을 도와주고 있군요. 이 아메리카 대륙에서 드디어 연합국의 존망이 걸린 전쟁이 시작되어 버렸습니다. 이때 소련은 추축인 루마니아를 침공하지만 독일은 루마니아를 지켜줄 생각이 없어 보이고 소련도 독일을 칠 생각이 없는 것 같아 보이는군요. 아무래도 루마니아는 독일에게 팔려버린 것 같습니다. 졸지에 추축에 가입한 루마니아 유저만 안습하게 되어버렸군요. 추축은 미국을 점령하는 천재일우의 기회를 얻자 중소국 열강 할 것 없이 모두 미국으로 병력을 파견하기 시작합니다. 워싱턴은 이미 함락당했고 미국 영토 전역이 모두 전쟁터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미국 유저 어느새 샌프란시스코까지 함락당하면서 93%라는 아슬아슬한 항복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도시 조금만 더 먹히면 바로 항복당해 버리겠군요.
추축은 미국의 주요 도시를 목표로 진군하지만 미국은 드디어 아프리카에서 훈련 중이던 병력을 불러들이고 중형 기갑전차사단까지 생산해내면서 반격을 시작합니다. 잠깐 중국을 보니 중국은 일본을 상대하면서도 신강은 물론 중동까지 진출하면서 상당한 여유로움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반격을 개시하자 미국은 항복도를 76%까지 회복하는 데 성공해버렸군요. 주요 도시를 다시 되찾은 것뿐만 아니라 미국은 방어와 동시에 공격을 병행해서 바다를 우회해 멕시코 영토에 상륙하는 기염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미국은 아무래도 멕시코를 항복시켜서 현황을 완전히 뒤집어버릴 생각인 것 같습니다. 멕시코의 수도 멕시코 시티를 점령했으나 곧 바로 군대를 보낸 멕시코가 다시 기마사단을 통해 수도를 탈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멕시코는 위기에서 벗어나는 데 성공했으나 미군에게 전선이 돌파당한 것 같아 보이며 오랜 전쟁으로 보급이 많이 어려워진 미국 또한 추축군의 공세에 점점 밀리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 워싱턴을 포함한 많은 지역을 잃고 42개 군수공장 밖에 가지지 않아 생산량의 차질이 생긴 것 같습니다. 반면 유럽에서 승리한 독일은 군수품이 많다 못해 그야말로 나라 하나를 더 만들어낼 정도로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이미 독일 혼자서 미국의 생산량의 2배가 넘고 있는데 다른 추축들도 독일을 도와주고 있으니 제 아무리 미국이라도 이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 보이는군요. 1938년 9월 14일 미국의 래피드 시티가 함락당하고 미국은 다시 96%의 항복도를 가지고 항복하기 직전에 몰려가고 있습니다. 미국은 주요 대도시인 로즈앤젤로스를 철벽처럼 지키고 있지만 거기까지 점령할 필요 없이 다른 소규모 도시를 점령하는 것으로도 미국의 항복도는 깎여면 가고 있지요. 1938년 9월 30일 뉴올리언스가 함락당하자 미국 유저는 결국 항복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 본토 대부분은 멕시코가 가져갔고 나머지는 이탈리아와 그 다음 스페인이, 그리고 캐나다와 알래스카는 독일이 가져가 버렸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독일이 가져갔고 1938년 10월 추축은 연합국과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미국과 전쟁이 끝나자 아메리카의 원정간 추축군들은 그야말로 민족대 이동이 생각날 정도로 다시 대서양 건너 유럽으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드넓은 대서양 바다가 추축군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럼 연합국을 물리친 추축국의 창끝은 이제 소련을 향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시작은 터키에 주둔한 스페인 유저가 이라크 유저를 침공하면서 시작되어 버렸습니다. 나아가 중국은 일본을 상대하면서 신강에서 소련과 전쟁을 벌이고 있었군요. 어째 추축이 미국까지 점령한 시간 동안 일본은 아직 베이징을 먹은 것 이외에는 커다란 진전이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이라크는 물론이거니와 1938년 12월 동부 유럽에서도 추축국의 코민테른 침공이 시작되어 버렸습니다. 소련도 에스토니아 유저와 함께 그동안 세력과 병력을 키웠으니 쉽지 않은 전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 이런 미친 멕시코 유저가 추축에서 나와 일본 세력에 가입하면서 추축국의 뒤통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멕시코 유저는 저렇게나 많은 영토를 먹었음에도 추축국을 내쫓아내고 아메리카를 전부 다 먹지 않는 이상 속이 풀리지 않는가 봅니다. 다행히 아메리카에는 이탈리아 군대가 와서 이탈리아와 멕시코의 결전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이라크 유저는 밀리고 밀려 바그다드 그라드를 펼쳐서 저항하고 있습니다. 오 이런 미친 스페인 유저가 터키를 지나 소련의 군대를 우회해서 소련 영토 깊숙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정도 병력이야 금방 와서 잘라버리면 그만이겠죠. 그런데 소련 유저 갑자기 저를 조용히 부르고 아무 말이 없군요. 일본과 싸우던 중국은 급기야 세력을 해체하더니 추축국 세력에 가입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소련 유저가 별 다른 반응이 없자 스페인 유저는 병력을 더 투입하기 시작해 무방비한 소련의 영토를 점령해가기 시작합니다. 결국 한 방울로 시작된 스페인의 병력은 폭포수처럼 소련의 영토로 침범하기 시작했고 소련은 급기야 주요 도시인 키예프까지 내어주고 맙니다. 소련 유저는 대체 어디로 간 건가 했는데 오 이런 미친 소련 유저는 화장실을 다녀왔다는 것 같습니다. 화장실을 간 사이에 나라가 망한 썰을 풀 수 있겠군요. 화장실에 갔다 온 스탈린은 다시 군을 일사불란하게 지휘하며 방어라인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헝가리에서 55사단이 넘는 소련의 병력이 포위당해 버린 채 소련의 애꿎은 장병들이 대죽음을 당하게 생겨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쪽에서는 추축에 가입한 중국군이 대규모 병력을 파견하면서 신강을 뚫고 소련의 본토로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중국군이 대규모 사단을 러시아에 보내는 상황에도 일본은 아직도 중국과 진지하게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중국이 일본과 놀아주는 게 아닐까 의심스럽군요. 이탈리아와 전쟁을 펼치던 멕시코군은 결국 이탈리아에게 패배한 채 그나마 얻었던 아메리카의 영토도 빼앗겨버리게 생겼군요. 레오 벨기쿠스 유저가 상륙으로 레닌그라드를 점령하고 바퀴벌레 같은 중국군의 대규모 기마사단이 러시아로 진군해오고 추축군의 대규모 공세에 급조한 소련의 방어라인은 무의미한 채 소련은 결국 항복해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소련의 드넓은 영토 또한 중국을 포함한 추축국들에 의해서 철저하게 나뉘어져 버렸고 1939년 8월 추축국은 블라디보스토크 조약을 통해 소련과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하는 데 성공해버렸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독일은 대독일국을 선언했고 이탈리아 또한 간악한 멕시코를 항복시키면서 북아메리카 또한 완전히 추축의 손아귀에 들어가고야 말았습니다. 승점이 부족했던 건지 소련 유저는 코딱지만한 땅 덩어리에서 살아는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소련의 따까리 국가인 이라크는 마지막 희망을 잃어버리고 마찬가지로 항복을 눈앞에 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세력인 일본은 러시아까지 잡아먹은 중국의 적수가 되지 못했으며 중국 유저에게 오히려 대륙의 통치권을 완전히 빼앗겨버려가고 있군요. 이미 중국은 하루에 총기를 1000개씩 뽑아대는 국가가 되어버렸고 다른 추축국의 도움 없이 순수하게 중국의 힘으로 일본을 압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연합과 코민테른이라는 강적들을 물리친 이 세계는 그야말로 전 대륙이 추축이라는 검은 악마들의 손아귀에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